안녕하세요, 꽁스모터스입니다. 지금 차량은 K5 DL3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꽁스에서 엔드 머플러 듀얼 세팅 했습니다. 머플러 팁은 사각 팁으로 작업했고요. 챔버 작업 추가해가지고 마무리한 차량입니다. 일단은 챔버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데시벨 차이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챔버 달은 게 조금 더 조용하긴 하지만 실내에서 booming음을 더 많이 잡아주는 소음기 역할을 합니다. 아마 영상에서는 챔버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 타서 주행을 해보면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배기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밟아줘! 스톱! 중저음으로 세팅되는데 시끄러운 소리는 절대 아니고 살짝 되게 낮은 음으로 들립니다. 주행 영상과 실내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K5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챔버 장착 차량이라 실내에서 얼마나 조용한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출발! 오, 실내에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순정보다는 아주 약간 더 큰 것 같은데 안에서 울리는 거는 아주 없거나 아주 적습니다. 밖에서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출발! 굉장히 낮은 저음입니다. 아, 역시 챔버까지 작업을 하니까 소리가 더 줄어드네요. 챔버는 선택이고 옵션입니다. 이상 K5 DL3 custom 작업의 사각팁 챔버까지 세팅 영상 마칩니다.